I got it from my daddy.
안녕하세요 형님들, 유튜브 빅대디입니다. 오늘은 숨겨진 능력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상태 이상 적중 옵션이에요. 이 옵션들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상대방에게 행동 불가나 아니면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게끔 상태 이상을 걸어주는 스킬들이에요. 딜이 아니죠. 근데 이게 딜로서 적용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향사수 기준으로 볼게요. 스킬에 보시면은 위력, 뭐 범위 이런 게 있는데 능력치 추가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원거리 명중을 올릴 시에 위력이 증가한다는 소리예요. 지금 추가 옵션 보면은 나와 있는 거는 제가 낀 주문석 효과만 나와 있고요. 원거리 명중이 높고 다른 스킬 보면 추가 피해에 의해 위력이 높아지고 어떤 건 원거리 공격력이 있는데요. 향연의 덫을 보시면은 이건 속박 스킬이거든요. 근데 속박 적중에 의해서 위력이 증가합니다가 써져 있습니다. 능력치 추가 효과죠. 그러니까 속박 적중 스킬 수집을 더 하면은 할수록 위력이 세진다, 그 말로 들립니다. 다른 스탠스로 보시면요, 똑같이 원거리 명중, 원거리 공격을 높이면 써져 있는 것도 있지만 침목 화살, 그러니까 상대방이 스킬을 못 쓰게끔 하는 그 침목 적중을 또 높이면은 위력이 증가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실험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여기서 실험을 한 걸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시간이 엄청 많이 빠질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똑같은 놈들 있죠. 이 약해진 저주받은 거미를 대상으로 제가 이 고속연사 스킬, 원거리 명중에 의해서 위력이 세지는 애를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구십삼, 구십삼, 백이십구 이렇게 위력이 보이잖아요. 여기서 앞에 첫 데미지만 체크를 하고 오십 번씩 나눠 쏴봤습니다. 그리고 비교를 어떻게 했냐면 장비를 다 끼고 했고요. 장비로 다 끼고 오십팔 번, 장비를 다 끼고 오십팔 한번 쏴봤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원거리 명중 칠 있죠? 이거를 빼고 어차피 여기는 데미지에 관련된 게 없으니까, 그리고 바람 속성이 아니라서 여기는 상관이 없습니다. 물 속성이기 때문에 불이랑 관계 있죠. 그리고 벨트도 빼줍니다. 원거리 명중 칠이 있고, 그래서 십사의 명중을 빼고 한번 데미지 측정을 해봤습니다. 원거리 명중 백이십이 이때랑 원거리 명중 백팔일 때랑 솔직히 십사 차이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좀 너무 작지도 않은 수치죠. 여러분들은 바쁜 시간을 위해서 제가 엄청 빠르게 일단 했고요. 자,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총 어떻게 나왔냐면 총 오십 번 썼을 때 장비를 꼈을 때 데미지는 구천백삼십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장비를 끼지 않았을 때는 팔천팔백팔십칠이 나왔습니다. 이거 하는데 뒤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이게 어떻게 지금 보면은 정확하게 비교할 수가 없는 게 무기 최소 공격력이랑 무기 최대 공격력이 나눠져 있어요. 매번 데미지가 다르게 뜹니다. 알다시피. 그런데도 이 정도 수치가 나온다? 원거리 명중의 수치가 십사 차이가 나는데 대충 데미지 차이는 이백팔십 정도 났습니다. 일 명중, 원거리 명중 일당 이십 데미지가 차이 났다고 보시면 돼요.
오십 회 때렸을 때 솔직히 말하면 엄청 미세하다고 보실 수 있겠지만 십사의 차이가 스킬을 오십 번 쓰냐랑 오십이 번 쓰냐 그 차이예요. 중점은 이 보조 옵션을 올림으로써 스킬 데미지가 오른다는 거죠. 향연의 덫을 만약에 사냥 스킬로 계속 쓰신다? 그러면은 속박적중에 대한 수집도 뒷전으로 해놓을 게 아니라 이겁니다. 아마 수면 적중 이런 거는 환영검사분들 수면 스킬에 있을 거고요. 실명은 향사수한테도 있고요. 넘어짐은 아마 집행관한테도 있고 여러가지 있을 겁니다. 스킬 데미지가 오르면은 사냥 속도가 빨라지는 거고 그게 바로 실제 수집하는 효과예요. 기억 회복을 한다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사용하는 주 스킬에 해당되는 능력치 추가 옵션을 보시고 이것도 신경을 써서 올리시면 된다 이겁니다. 거기서 원거리 공격, 원거리 명중 이건 당연히 제가 올려야 되는 거지만 예를 들어 다른 직업 중에 뭐 속박적중에 의해 위력이 증가한다 이런 것도 만약에 주로 쓰는 사냥 스킬이시라면 피브이피를 안 하더라도 이런 옵션도 수집에 나중에 꼭 챙기셔야 된다 이겁니다. 어차피 나중에 되면 될수록 기억회복의 목록은 더 늘 거니까 알고 지나가시면 좋은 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칠구칠구 샵 이이구구 등록해주시고 고정 댓글에 루트로 와주시면은 매번 탑 쿠폰과 좋은 이벤트로 챙겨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